오늘 컨텐츠 그래서 뭐냐면, 원래 편하게 하려 그랬는데 머릿속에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 여러분 중에 포켓몬스터 소드실드를 보유하고 있고 인터넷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은 적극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리고 만약에 주, 두 가지 중 하나라도 안 돼가지고 뭐 소드실드 내에서 컨텐츠를 못 즐겨도 오늘 또 포인트 배팅으로 신나게 즐길 수 있는 포켓몬 가위바위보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진행할 건지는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겁니다. 가위바위보는 이 껍질몬으로 진행을 합니다. 껍질몬은 야습, 도깨비불, 버티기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각각의 기술들이 가위바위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되느냐? 야습은 상대가 버티기를 사용하면 집니다. 그리고 상대가 도깨비불을 사용 시에는 승리를 해요. 그리고 도깨비불 같은 경우는 버티기를 사용 시는 승리. 여기서 일반 가위바위보랑 다른 점이 있어요. 뭐냐면 포켓몬식 가위바위보다 보니까 비길 경우는 먼저 발동하는 경우가 승리인 경우가 대부분이고, 또 내가 패를 냈는데 명중률 때문에 빗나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가위바위보 중 하나를 내는데 이 가위바위보 중 하나가 빗나갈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포켓몬스터식 가위바위보가 되겠고, 이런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컨텐츠 바로 가위바위보 포켓몬스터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그걸로 하자. 삼꽉 여부. 삼꽉은 삼 판 이 선승제에서 세 판 전부 다 하는 겁니다. 자, 가봅시다. 일단 첫 번째 게임. 좋아요. 안 내면 야습 가위바위보. 어! 어! <laughs> 나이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도깨비불이 맞을 때랑 그리고 데미지를 받을 때 스피드 판정이 각각이에요. 그래서 도깨비불이 화상이 터지는 때 스피드가 빠른 쪽이 집니다. 그래서 도깨비불을 서로 썼을 경우는 방금처럼 화상 상태까지 봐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약간 서로 이제 같은 기술을 써도 일반 가위바위보랑 다르게 다른 결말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자, 안 내면 야습 가위바위보!
심리전 완승. 좋았어! <laughs> 이러면 삼꽉이 아니죠? 자, 니은 니은 역배가 실패했습니다. 정배로 끝이 났네요. 다음 배팅 주제. 좋아요. 심플하게 한번 승패 돌자. 자, 들어가자! 안 내면 야습. 가위바위보. 제발, 제발 야습, 제발 야습. 나이스! <laughs> 좋아요. 한 판 일단 선취점. 일단 선취점. 좋았어. 다음 판, 다음 판. 한 판만. 안 내면 야습. 가위바위보! 이연 야습. 제발 이연 야습.
Nope.
아, 아 이러면 내가 불리해. 이러면 버티기를 버티기를 잃은 내가 불리해. 그래도 아, 도깨비를 잠깐만 잠깐만 미러전이에요. 미러전. 일단 일단 봐야 돼. 일단 봐야 돼. 미러전이야. 제발 먼저 타라. 먼저 타라. 아! <laughs> 아, 삼꽉이네. 시작해보자고. 가위, 바위, 보. 아! 아! <laughs> 아, 이럴 수가. <laughs> 아, 나름, 나름 심, 머릿속으로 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린 다음에 누른 거였는데 이럴 수가. 야습이었다니. 삼꽉 가자. 삼꽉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이, 뭐야 이거. 아, 리그 카드가 굉장히 참 불만스럽네요. 나이스! 아!
하지만 상대의 버티기가 빠졌다는 것은 야습을 노리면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거 이러고 야습 미러전 졌으면은 진짜 와. 자, 삼곽을 갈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승부가 날 것인지 그 결과는 가위바위보! 미러전 패배. 아, 야습은 눌렀는데 삼곽 입장! 아, 스피드 싸움에서 졌어. 자, 일단 정산은 이거 끝나고 할게요. 일단 이제 승패만 남았어. 삼 판 이 선승제의 끝자락. 이 배틀에서 승리하는 껍질몬이 최종 승리를 차지한다. 마지막 가위바위보. 안 내면 야습. 가위바위보! 나이스! <laughs> 휴. 이제 난 삼 승 이 패가 됐다. 자, 결국 삼곽이 나왔어요. 아쿠아단 승. 최종 턴수 홀짝 한 번 더 할까? 최종 삼 판 이 선 전부 다 해가지고 최종 턴수가 몇 턴인지 보는 거예요. 이번에 역배 터지면 좀 대박이겠네. 좋아요. 시작됐어. 안 내면 야습. 가위바위보. 오케이! 두 번째 판이에요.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서 사실상 홀짝이 결정될 수도 있어요. 과연. 안 내면 야습. 가위바위보. 아! 도깨비불 미러전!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과연? 아! <laughs> 세 번째 판이 한 턴 만에 끝나야 돼. 과연 홀수일까요? 짝수일까요? 많은 포인트가 오갈 운명의 매치. 안 내면 야습 가위바위보! 가자! 아, 뭐야! <laughs> 짝수 우승 가? 짝수 우승! 역배가 역배가 승리했다. 첫 역배 대승이네요. 역배 대승. 이 점 칠사 짝수 승! 아, 이게 깨뿌리 빗나가네. 다음 게임은 승 역배. 아, 뭐야, 왜 포즈 똑같아? <laughs> 어, 깜짝이야. 좋아, 들어가자. 안 내면 야습. 가위 바위 보! 으... 아, 시작 안 좋아. 안 내면 야습. 가위 바위 보! 어! 나이스! <laughs> 좋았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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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가보자고! 아! 말도 안 돼! 야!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좋았어! 우와! 어, 심장 떨렸다, 진짜.
이번엔 어떻게 나가야 될까? 안 내면 야습. 가위, 바위, 보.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아, 이럴 수가. 가장 박진감 넘치는 배틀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까지 중에. 비록 졌지만 어떻게 서로 도깨비불이 빗나가냐?